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8518, 8518, 지금 30cm 이하, 30cm 정도 되는 거는 저희가 8518 15,000원에 한 주에 드리고요. 2년생 30cm 이상, 30cm 이상 되는 거는 여러분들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묘목이 아주 튼튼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2년생인데요. 2년생을 여러분들께 2만원에 드리도록 하고, 또 여러분들 또 이렇게 큰 농장을 조성하고 계시는 분은 이렇게 상담을 하시면 저희가 가격을 맞춰 드리도록 하고, 이 8518 여러분들 10주 플러스 한 주 더 드리는, 그러니까 10 플러스 1, 여러분들 10 플러스 1을 해서 여러분들 11주에 15만원에 1년생 드리고요. 2년생은 20만원에 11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묘목이 8518은 저희 달구네 농장만이 8518을 이렇게 지금 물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주문 전화 010 6608 6608에 4788, 010 6608에 4788로 전화 주시면은요, 1년생 15,000원 플러스 11주에 15만원, 2년생 11주에 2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설까치 감사합니다.